기자회견 쿠팡은 대량해고 노조 탄압 중단하고 불법 상시 해고제도 클렌징을 즉각 폐지하라. 쿠팡 CLS에서 연이어 택배기사들의 해고 사태가 발생하고 있다. 울산에서만 7명이 해고되었고 분당에서 현재까지 4명이 해고되었으며 20명에 대해서 해고 통지가 온 상황이다. 대량 해고 사태의 원인은 구역을 명시하지 않은 계약서를 대리점과 작성한 뒤 구역 회수를 통해 대리점 간 무한 경쟁, 택배 노동자들의 고용 불안을 유도하는 쿠팡의 클렌징 제도와 반노조 경영에 있다. 쿠팡의 클렌징 제도는 근무일수, 명절 출근, 플래시백 회수 등의 수행률을 따져 기준에 충족하지 못한 택배기사들의 배송구역을 회수하는 사실상의 해고 조치다. 계약기간이 남아있어도 언제든 클렌징이 가능하므로 쿠팡의 택배 노동자들은 클렌징이 무서워 주말 근무, 명절 근무, 주 60시간 이상의 장시간 노동, 공짜 노동, 헐값 노동으로 내몰려도 항의할 수가 없다. 이러한 부당함을 바로잡기 위해 택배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자 쿠팡은 오히려 수행률 기준을 높이는 등 클렌징 제도를 노동자 탄압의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다. 악독한 원청회사가 노조가 생긴 하청회사를 통째로 없애려 해도 법 때문에 계약기간까지는 없앨 수 없다. 노조를 탄압하기 위해 조합원을 대기 발령시키는 악덕회사도 법 때문에 최소한 급여까지 빼앗지 못한다. 그러나 쿠팡은 실정법을 위반한 클렌징을 통해 계약기간이 남아있어도 언제든 마음대로 대리점과 택배기사의 구역을 회수해 수입을 0원으로 만들 수 있는 상시 해고제도를 도입한 것이며 이로 인해 생활물류법 표준계약서는 휴직 조각이 되고 택배 노동자들은 무법천지의 무방비 상태에 처하였다. 노동조합은 사회적 합의 밖에서 택배 시장을 교란하고 주 60시간 이상의 장시간 노동, 분류작업, 공짜노동 강요 등 쿠팡의 생활물류 서비스 발전법 위반 사항을 지적해왔다. 하지만 쿠팡은 자신들의 불법을 바로잡기는커녕 동문서답으로 일관하고 폭력을 유발하고 수구 언론과 경제지 등을 동원해 여론몰이에 나서는 등 문제를 제기하는 노동조합 탄압에만 열을 올리고 있다. 우리는 쿠팡이 윤석열 정부의 노조 탄압에 부안해동하려 한다면 쿠팡은 이 정권과 함께 몰락할 것임을 경고한다.
여론몰이로는 사건의 진실도 쿠팡의 불법도 가릴 수 없다. 지금 당장 해고자를 원시 복직시키고 해고 협박을 중단해야 한다. 오늘로 쿠팡 CLS 앞 단식투쟁 5일차다. 전국택배노동조합과 진보당 강성희 의원실은 쿠팡의 탄압에 굴하지 않고 국민과 함께 쿠팡의 노조 탄압을 분쇄하고 노조법과 생활물류서비스 발전법을 위반하고 있는 쿠팡의 불법을 바로잡을 것이다. 2023년 5월 30일 전국택배노동조합 강성희 의원실. 감사합니다.